하이라이터를 얼굴에 펴발라줄 때는 저는 항상 이 stippling 브러쉬를 사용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루즈 파우더도 얘로 발라줍니다. 이렇게 생겼음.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돼서 파운데이션 이렇게 그냥 쓱쓱쓱쓱 발라주면 되게 잘 발리고, 미니 브러쉬 블러셔 바르는 애, 얘는 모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뿌슬뿌슬한데 얼굴에 닿았을 때는 특별히 까실하진 않아요. 그리고 얘는 새로 등장하네. 이쪽에는 총알 브러쉬가 달렸는데 좀 사이즈가 커서 불편하고요. 그리고 쉐딩용으로 쓰려고 했는데 막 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양쪽 달렸다고 해서 굳이. 그리고 요새 정착한 로라메르시의 브러쉬인데요. 이게 되게 통통하고 모가 엄청 많이 달려있고요. 블렌딩도 잘 되면서 막 얼룩도 많이 지지 않고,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던데 저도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미네랄 프라이머라고 뒤에 적혀있는 로라메르시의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좀 큰 편이에요. 바꿨다고 말씀드렸던 아이브로우 제품이고요. 이거는 머스트해브 거예요. 예전에 쓰던 것보다 훨씬 날렵하고요. 각이 져 있어서 예리하게 그려주기 되게 좋아요. 얘는 얼마 전에 소개했었던 에뛰드 플레이 101 펜슬 29호. 이 컬러 저 되게 좋아해요. 눈썹도 그리고 언더에도 포인트 주기도 좋고 좀 짙은 핑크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근데 약간 착색돼요, 눈썹에 그렸을 때. 그리고 여전히 함께하고 있는 에스쁘아의 그라피토. 이건 진짜 못 끊을 것 같아요. 단종되면 어쩌지? 자살해야 되나? 얘도 비슷한 붉은 톤인데 얘는 브라운이죠. 저번에도 소개했지만 비교해보시라고 다시 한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라이너 두 컬러. 나스에서 블랙 라이너를 살 만큼 부유하진 않고요. 이건 선물 받은 건데 뒤에 돌려서 꺼낼 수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 적합한 것 같고, 그냥 평범한 블랙 라인이고요. 나스다 보니까 쓸 때 불편함은 전혀 없죠. 그리고 요거는 붓펜 라이너. 붓펜 라이너 제가 돌링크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좀 일본 거라서 약간 그래서 다른 거로 갈아타볼까 했는데 잘 그려지죠? 저는 펜슬 라이너로 눈 둘레를 채워주고 눈꼬리 부분만 붓펜 라이너로 정돈을 해주는 편이에요. 붓펜 라이너를 너무 넓게 칠하면은 얘는 액체가 마르는 거다 보니까 갈라지거나 가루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이라이너 종류는 아무래도 번짐 걱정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보면은 또 가루가 떨어지는 편이죠. 그리고 shading은 제가 예전에도 추천했었던 요 케이트 eyebrow kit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계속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제가 턱 shading용으로 이걸로 이렇게 쓱쓱 살살살살 해가지고 쓴다고 해도 너무 금방 쓸 것 같아서 좀 그래도 거울도 달려있고 그냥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서 얘의 대용품으로는 아멜리의 리얼 스킨과 마이 스몰 페이스, 요 정도 컬러가 리얼 스킨 컬러고요. 요 정도 컬러가 마이 스몰 페이스 정도 컬러인데 그거 두 개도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요새 들고 다니는 블러셔는 요 세 개예요. 세 개 다 살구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 핑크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 오렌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품. 아리따움 오렌지 샵에서 썼던 그 제품이고요. 오렌지, 완전 오렌지 컬러. 파우더리하고 완전 무펄이면서 너무 빨개지지 않는 오렌지라서 되게 좋아해요. 얘는 제가 항상 찬양하는 굉장히 뽀얀 느낌의 쿨한 듯 되게 뽀샤시하면서 어쨌든 되게 너무 예쁜 컬러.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고요. 얘도 찬양에 마지 않던 맥 스테이 바이 미 나스 섹스어필이랑 진짜 똑같아요. 제가 그것도 있는데 어쨌든 가격 차이도 되게 많이 나는데 이거랑 진짜 비슷해요. 무펄의 굉장히 화이트가 많이 섞여서 어떻게 보면 발색이 잘 안 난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발랐을 때 정말 뽀얗고 소녀 같은 느낌이 연출되는, 얘는 너무 많이 설명해서 입 아프네요. 얘랑 얘는. 얘는 순서대로 스테이 바이 미, 핑크슈, 오렌지 파우더. 셋 다 무펄이고요. 되게 파우더리하게 뽀송뽀송하게 잘 발리고 셋 다 너무 예쁨. 다음은 들고 다니는 섀도우들. 세 개는 에뛰드 제품이고 하나는 에스쁘아 제품인데 얘네 두 개는 제가 이미 너무 칭찬을 해서 입이 아픈 제품이죠. 제가 샀다고 저번 파우치 영상에 올라왔던 앤데 신상들도 이번에 샀어요. 신상 중에 제일 예뻤던 애. 이거는 사실 제가 뱀파이어 메이크업 할 때 소개해드렸던 아멜리 코랄 브라운이랑 거의 비슷해요. 에뛰드가 내는 컬러들 보면은 아멜리 컬러 라인이랑 거의 똑같이 가는 것 같아요. 따라하나? 얘도 웨딩 부케랑 완전 똑같고. 스윗 레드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 펄감이 도는데 사실은 이런 펄감이라기보다는 그냥 물광 느낌으로 붉은 느낌을 내주고요. 대추차는 아멜리 코랄 브라운이랑 정말 비슷한데 약간 발색이 더 안 좋아요. 그리고 광택감도 있고. 개인적으로 아멜리 코랄 브라운이 더 좋긴 한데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로즈골드 스카프는 정말 실패하지 않을 확률 한 90% 정도의 핑크 섀도우고요. 아몬드 라무르는 내가 진짜 입 아프게 설명한 완전 사랑하는 채도 밝은 브라운 컬러. 아, 이거 왜 이렇게 끼기꺼이지? 하이라이터 약간 권태로움이 생겨서 그래서 그냥 옛날에 묶어있던 애들을 조금씩 꺼내 쓰고 있는데 얘는 다들 아시는 이니스프리, 이니스브릴 이런 걸로 유명했었던 진짜 옛날 거, 이거 발음 썩을지도 모르는 진짜 쨍한 하이라이터인 이건 되게 제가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좀 추천하는 제품인데 눈물 표현할 때 파우더 제품은 날리잖아요. 근데 얘는 펄이 굉장히 블링 블링한데도 크림 타입이라서 날림이 없어서 좋아요. 눈 앞머리에 찍어줄 때. 약간 백금색, 완전 금색도 아니고 그냥 화이트기가 감도는 금색인데 하이라이터랑 크림 섀도우랑. 그리고 이거 풀 커버 컨실러 좋냐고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딱 좋다고 안 좋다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 일단 커버가 엄청 잘 되는데 엄청 잘 되는 대신에 두껍게 발려요. 진짜 소량을 사용을 해서 얇게 펴바를 줄 자신이 있으면은 저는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시중에 워낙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되게 두꺼운데 커버는 확실히 잘 되거든요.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잘 되는지 아나? 그리고 다음은 립 파우치. 여전히 스티치에 들고 다니고 있고요. 이거는 좀 꾸진데 잘 떠요. 에뛰드 거. 그냥 립 지우는 용으로 수정할 때. 그리고 USB 꺼져. 요새 이거 제일 좋아해요. 여장 메이크업 할 때 보여드렸던 그 굉장히 쿨한 핫, 쿨한 핫 말이 안 되네. 형광기가 도는데 저는 제 얼굴에 이 색깔이 굉장히 잘 받더라고요. 노란 머리일 때 특히나 용했는데. 그리고 레드 메이크업에서 소개했던 저 틴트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토니모리 이거 물틴트 저도 쓰고 있어요. 물틴트. 물틴트 뭐 물틴트 물틴트지 뭐. 이거 요새 쓰려고 좀 뭐지? 오랜만에 집에서 발굴해가지고 쓰려고 한번 들고 다니는 중인데 다들 아시죠? 강남 핑크. 조금 새빨간 핑크라서 한번 써볼까 하고 들고 다니는데 까먹고 요즘 계속 얘 두 번째 얘만 쓰고 다니네요. 그리고 이거 오렌지 메이크업용으로 요 오렌지 샤벳 귤귤이도 들고 다니는데 사실 들고 다니는 거에 비해서 자주 발라지진 않아요. 요즘 날씨에 조금 끈적거리다 보니까. 이것도 여전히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 얘 이니스프리에 밀려서 별로 안 쓰고 있는데 얘도 약간 요런 쿨한 톤의 느낌의 핑크 계열인데 좀 더 연해요. 요새 들고 다니는 립 제품은 요러하고요. 최근에 제일 많이 쓰는 건 요거 두 개. 얘도 비교를 굳이 하자면 토니모리 그 물틴트랑 느낌이 비슷한데 좀 더 젤? 그리고 좀 더 pinky한 차이가 있죠. 속눈썹 풀은 뭐 쓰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던데 이게 두 타입으로 되고 속눈썹 풀 같은 경우에는 뚜껑에 눌러붙어가지고 나중에 닫히지가 않는 사태가 생기는데 얘는 비싼 값을 하는지 그런 상태는 안 생기고요. 지금 좀 다 써가는 상태인데 얘가 제일 좋은 점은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발랐어요. 얇게 바르면 마르면 투명해지는 건 다 똑같잖아요. 마르고 나면은 얘가 이렇게 때처럼 잘 안 잡혀.
이렇게 뜯어져요. 다 완전히 말라도. 그래서 아이래쉬 쓸 때 그냥 손으로 이렇게 풀 붙어있는데 이렇게 뜯어내면 다 뜯어지거든요. 완전 새 것처럼 딱 낚싯줄만 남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템이란 거죠.